오. 오, 씨, 여기 더 어둡다. 그러니까 길 느낌이 좀 달라요, 지금. 아까 저기보다 좀 느낌 달라요.
그림정이 너무 먼지가 너무 쌓여있다. 아, 이게 막 났구나. 관리 진짜 안 했구나, 여기. 폐선된 지 1년 지났는데, 아예 폐선되기 직후, 아예 관리를 안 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예, 참고 우리 지나왔던 길입니다. 아, 터널 진짜 길다. 1km 1. 얼마던데? 1.1. 아, 뭐지? 1km인데 1050m인가요? 아, 몰라. 그냥 카페에서 확인하면 돼요. 카페에서 확인하면 돼요. 아이씨. 카페에서 확인하면 돼요. 어차피. 헤이, 그, 하이, 둘, 셋. 후. 아, 지금 제가 후레쉬 흔들고 있어요, 참고로. 정신이 사납겠다. 이래, 정신 사납겠다. 미안합니다. 아, 가는데 7분 걸리네. 한 10분 걸릴 것 같은데, 가는데? 어? 어? 오. 오, 이런 큰 대피소 있었나? 아, 저 앞에 뭐, 아, 뭐, 기분 탓인가? 아, 어. 아, 완전 중년터널 어떻게 이러지? 중년터널 이거 안 보일 끝나, 예? 일직선구인데, 중년터널이. 지금 여기는 업동터널이거든요? 영상 제목 봤듯이? 아, 중년터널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이러는 거지, 도대체. 아, 앞에, 잠깐만요. 조정할게요. 이렇게 돼요. 아, 드디어 밖이 보이긴 하네요. 아유.
이씨. 터널이 길을수록 제 잡소리 좀 많아진다는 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얼마나 없어. 일단 개뿌시. 아, 최근에 스트레스 너무 받았어. 이 새끼, 이 씹새끼들 때문에. 아, 이 씹새끼, 씹새끼 때문에 아주 서울이요? 네? 혹시 여러분들 원하시는 다크 버전으로 한번. 아, 근데 다크 버전 하면 저거 못 피하겠지? 요거 못 피하겠지? 다크 버전 하면 요거 저거 못 피한다, 지금. 100% 못 피한다, 진짜. 야, 후레쉬 잠깐만. 너 어디 와봐, 잠깐만. 이게, 왜요? 에이씨. 통신장비 다 여기 있네. 안 뜯어갔네요. 그러면 하지, 쓰레기 취급하니까. <laughs> 자, 꺼. 됐다? 봐. 저 앞에 이거 그 장애물 있거든요? 안 보이죠? 이제 저를 누군가 좆됐다는 거예요. 그럼. 아, 잠깐만, 이거 말고. 이건 더 안 되고. 이건 또 뭐야? 에헤이, 또 이러네. 아, 됐다. 됐어. 이거지. 아닌가? 이게 아닌가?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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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리스마스 때, 아유. 띠띠빰, 띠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따, 육개장 많이 드셨네. 출구가 보인다. 하지만 반대편. 나 왜 저거 못 봤지? 여기 지금 뭐 그거 있거든요. 다시 한번 가봐야겠다, 저기. 아치. 아치인가? 아치인가? 저 발음 힘든데, 아치인가? 응. 알치. 한국말은 알치인데. 저 뭐지, 도대체? 재밌는 거 이거 1940년대 지었어. 자, 후리시킬 거 이제 출근하기 앞으로 나가. 여러분들 미래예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어둡잖아요. 이제 밝은 세상 향해 나갈 거예요 이제. 내가 여기서 넘어지면은 싫어 엄청 누르겠지? 제피송. 여기서 또 유턴해야 돼요 지금. 저 길이 없어. 길이 없더라 이 말이에요. 길이 없구나. 좆됐구나. 소화기 올. 드디어 바뀌. 전선 여기서 있어. 어떻게 봐야 되지? 이렇게. 오른쪽 길게 가자.